매일 예배가 기적을 일으킵니다. 이천이십오 년 가정예배서 하늘양식. 오늘은 삼월 이십삼일 주일입니다. 오늘 말씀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 날에는 어떤 일도 하지 말 것은 너희를 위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이 됨이니라. 오늘 말씀의 제목은 여호와 앞에 속죄할 속죄일입니다. 생명나무교회 정동일 목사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일곱째 달 열은 날을 속죄의 절기로 정하셨습니다. 속죄일이 되면 대제사장은 홀로 지성소에 들어가 제사를 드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 괴롭게 하는 금식과 기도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였습니다. 속죄일에는 다른 일을 행하지 않고 오직 회개하는 일에만 전념해야 합니다. 속죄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명을 보존하는 목숨 같은 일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날에 누구든지 어떤 일이라도 하는 자는 내가 그의 백성 중에서 멸절시키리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속죄하는 일이 그 어떤 일보다 우선되고 반드시 지켜야 할 일이며 또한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도 본문이 전하는 속죄일에 대한 명령은 유효합니다. 반드시 지켜야 하며 대대로 지킬 영원한 규례입니다. 예수님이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시고 스스로 제단의 제물이 되십니다. 모든 사람의 죄를 사하시어 구원받게 하는 산 제사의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우리는 죄를 사하시는 예수님과 더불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회개해야 합니다. 속죄는 쉽고 편안한 일이 결코 아닙니다. 우리의 죄악과 대면하는 일은 스스로 괴롭게 하며 라는 말씀처럼 괴롭고 힘든 일입니다. 어쩌면 이미 모든 죄를 용서받았다고 고백하며 피하고 외면하고 싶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날에 스스로 괴롭게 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질 것이라. 말씀처럼 죄를 외면하고 피한다면, 속죄하지 않는다면 주님의 진노가 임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일보다도 속죄의 시간을 회복해야 합니다. 바쁘다는 핑계로 혹은 죄에 대한 둔감함으로 속죄의 시간이 중단되었다면 다시 회복하기를 바랍니다. 이는 너희가 쉴 안식일이라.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이달 아흐렛 날 저녁 곧 그 저녁부터 이튿날 저녁까지 안식을 지킬지니라. 속죄의 시간을 통하여 주님의 진노가 주님의 안식으로 바뀌는 참 안식일의 인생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부끄러운 죄의 고백마다 용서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죄에 넘어지는 연약한 인생이지만 다시 일어나 속죄의 자리로 나아갈 믿음과 용기를 주옵소서. 여호와의 안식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묵상합시다. 나의 삶 가운데에 속죄의 고백이 있습니까?